아이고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얘가 떼꽁이에요?
네, 많이 컸죠. 앞으로 잘 지켜봐 주세요. 행운이는 못 알아보더라고요, 얘가. 행운이는 알아봤는데 얘가 못 알아봐가지고 <laughs> 되게 불효녀처럼. 그리고 빵지는 얘가 너무 들이대서 빵지가 되게 무서워해서 너무 못 살게 굴어가지고
음,
지금 몇 개월이죠?
이제 육 개월 다 돼가요.
방금 몸무게 재신 것 같은데 몇 킬로예요?
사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돼요.
옛날에 통통했는데 지금 완전 날렵해졌네.
살 많은데 그쵸?
집에서는 잘 지내나요?
그냥 적응 잘 엄청 잘 해가지고 매일 뛰어다니고
사고도 많이 치나요?
사고도 많이 치고. 네.
병원은 얼마 만에 오신 거예요?
어, 병원에 가끔 데리고 오긴 했었는데 한 일, 이 주 만에 데리고 오는 것 같아요.
근데 짖지는 않네요.
짖진 않는데 이제 방 안에 들어가 있는 거를 못 견뎌 해가지고 계속 꺼내달라고.
떼꽁이 혹시 뭐 개인기 같은 거 배운 거 있나요?
앉아는 하는데 다른 거는 전혀 못하고 있어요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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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집에서는 혼낼 때 많이 써가지고 좋게 말하면 안 듣는.
안에 갇혀 있는 걸 못 참는.
뭐 갇혀있고 뭐 이렇게 잡고 이런 거를 되게 싫어해서 별일이 아니면 안 데리고 오려고 하거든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엄청 통통했었는데 완전 날렵해졌네요.
좀 늘씬해졌죠? 늘씬하고 길어졌어요.
행운이도 살이 좀 빠진 건가요?
행운이 집 가서 살짝 빠졌다가 다시 지금 통통해져가지고. <laughs>
집에선 잘 지냈나요?
네, 집에서 완전 막 애가 성격이 많이 밝아져서 뛰어다니기도 하고 혼자 인형 가지고 놀기도 하고.
어, 지금 등에 털 긴 거는 어떤 건가요?
이거는 심장사상충 그때 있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주사 맞으려고 맞은 데 밀어놨거든요. <laughs>
치료 잘 되고 있나요?
네, 일단 주사는 다 맞았고 이제 한 달 뒤에 또 피검사 해보고 초음파도 보고 그럴 예정입니다.
행운이는 빵지를 알아보는데 빵지는 엄마를 못 알아봐요. 응, 행운이는 알아보는데.
빵지는 집에 적응 잘 했나요?
빵지는 지금 집을 너무 편해하고 <laughs> 집을 너무 편해하고 장난감도 이제 순위가 있어요. 편식도 하고요. <laughs> 파프리카를 싫어하고 <laughs> 제 새끼는요. <laughs> 그러고 오 점 칠 킬로그램까지 찍었어요, 지금.
지금 혹시 빵지 뭐 개인기 같은 거 있나요?
빵지 개인기 많죠.